그게 뭐야?
아, 이거? 오비랍토르가 떨어뜨리고 갔는데 내가 용감하게 구한 거야. 왜, 무슨 문제 있어?
이건 다이노스터 제일 규칙이야. 허락 없이 생명체를 본부로 가져오지 않는다.
정말 잘했다, 다이노스터.
어? 로라 박사님!
다들 문제 없는 거지?
아, 아, 그럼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
아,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응?
어, 대체 어디에 숨겨야 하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아니야. 어, 아, 응? 아, 안 돼, 안 돼. 제발. 어? 뭐야? 너 익룡이었구나. <laughs> 그럼 더 멋지지. 어, 잠깐, 안 돼. 멈춰, 이리 돌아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발코니로 가지 마. 잡았다. <laughs> 안심해, 이제 다 괜찮을 거야.